예, 진짜 웃겨. 하나님이 고칠라 그러면요, 순식간이야.
순식간에 다 고쳐요.
예, 번개와 같아. 부활의 권능은 번개와 같아. 번개보다도 더 빨라. 내가 너희가 어, 치료가 급속히 이루어지리라 안 합니까? 급속히 이루어지리라.
맞아요.
그러니까 지은 양 딱 배에다 불 딱 들어가 보니까 그것이 딱 더러운 것들이 딱 나가, 불이 들어오니까 나가버리지.
딱 돌아가죠. 예, 그렇게 대고 기도 이제 한참 하고 가서 이렇게 딱 대준 거야.
예,
이제 대고 대고 딱 기도한 거야.
예,
두 시간 동안 기도한다, 한다고 가서 딱 대고 주님 그래서 <laughs> 그, 딱 기도하니까 그거 나서 막 아, 이거 내가 내가 고친 게 주님이 고치시지 그냥 딱 기도만 하는 거야.
예. 그럼요.
이렇게 하고 기도 딱 했더니 막 엄마 밥 먹어야 되겠대야.
그게 살아난 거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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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사 안 온대.
할렐루야지.
아,
이게 기적이 축사가 축복이에요.
예,
이게 너무 쉽게 이루어지니까. 너무 쉽게 이루어지니까 자기들은 잘 안 믿어지지.
안, 믿- 안 믿으죠.
예, 근데 우리는 보면 딱 아는 거지. 이야, 주님이 하셨구나, 아는 거지. 그게 얼마나 좋아요. 성령님이 또 천사가 또 내 뒤에서 지켜주잖아. 천사가 그러니까 같이 손을 대주는 거지.
아, 저는 좀 무슨 꿈에 좀 뵙게 목사님. 제가 보니까 교회를 보여주는 교회가 지금 아주 안 해요. 정말 그런 근데 한 새로 지어진 거더라고요.
음, 그래요. 음, 새로 지어진 거예요? 깨끗해? 음, 우리 교회인가 보네.
깨끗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깨끗해요. 근데 성도님들이 그렇게 많지도 아니고 거의 스무 명, 스무 명, 막 여러 명이 있어요.
예, 음, 음, 딱 좋네.
이렇게 막. 근데 그 딱 내가 딱 들어갔는데 분쟁이 일어났어요.
예, 예.
근데 나를 주목해요. 나를 갖다가 한, 한 사람이 막 나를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음, 음, 어, 음,
막 나를 주목하고 막 나를 갖다가 막 뭐라고 하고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막 승질나서 막 내가 화장실에 나왔어요.
음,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막 청소하고 있는데 화장실까지 나를 쫓아온 거야.
음,
그래서 나를 갖다 뭐라고 하는 거야. 어떻게 승질 나는지 내가 옛날 성격이 나오더라고.
예,
옛날 성격이.
나오지.
그래서 나오라고 그랬어요. 내가. 나와라! 내가 막 너 뭐 때문에 나한테 그러냐?
예,
그래서 막 그랬어요. 막 성질이 이빠이 나가지고 막 꿈에서도 막 있지 막 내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근데 있죠.
예,
그러면서 같이 이제 같이 얘기하려는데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음.
영안이 쫙 열려요.
할렐루야.
이렇게 목사님 이렇게.
아멘, 아멘. 음, 음,
그래가지고 보니까 밖에를 보니까 보니까 우리 교회 누구네 교회인지 몰라도 교회가 막 공터가 커요.
음,
막 이렇게 커가지고 거기 딱 보니까 마귀가 군대로 이루어졌어.
음, 음, 음.
막 까만 게 막 얼마나 다닥다닥다닥 하고 막, 막 붙어 있는지 몰라요.
와, 음. 교회에 붙었던가요?
예?
교회에 붙었어?
교회는 아니고 그 마당에 막 아주 까맣게 붙어 있어.
아, 마당에. 이야, 까, 까, 까마당.
근데 내가 그분을 갖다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딱 얘기하는데 보니까 그 옆에 마귀가 붙어 있는 거야.
음, 아,
그것도 내 옆에 이렇게 보니까 커다란 남자, 남자가 똑똑 서 있는 거예요. 보니까.
예,
그래서 뭐 이거, 이거 뭐지? 그랬어요. 이렇게 보니까 그분한테 내가 왜 나한테 이러냐? 내가 물어봤어요.
음,
그 당시 영안이 안 열렸을 때는 아우, 근데 그, 그 집사님은 어떻게 집사인지 집사인지 뭔지 모르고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해봐야 되겠다. 내가 꺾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막 갖고 있었는데 영안이 열리고 나니까 그 영혼이 불쌍해 보이는 거야.
음. 아, 그래. 음,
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면 천국 못 가요.
음,
응? 그래 내가 이 못 가요. 그랬더니 막 나한테 그래도 막 뭐라고 하는 거야. 막 근데 옆에 있는 마귀한테 야 내가 이렇게 하면 천국 못 가지?
음,
이렇게 했더니 티가 없이 해야지요 그러더라고.
음.
그 마귀도 너무 잘하는 거야.
<laughs> 아, 막이야.
그러면서 티도 없이 해야지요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러면서 막 그러면서 그래 내가 울면서 막 얘기하더라고요. 어?
음,
예, 그 영혼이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이제 측은해 보이더라고요. 막 그래서 내 울면서 얘기더라고요.
그렇지. 음,
하나님 나라 가려면 이래서 못 가. 어?
음.
정말로 깨끗해야 돼. 응?
아멘.
모든 걸 버려야 돼. 그러면서 막 그러더라고. 내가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막 울면서 얘기하더라고요. 막 혼자 막 그냥 너무 막 불쌍한 거야.
음,
그랬더니 막 옆에 있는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이 나를 갖다가 이리 이 이리 이러면서 그래요.
음, 음.
이러면서 내가 옆으로 가면
음, 그 옆에 내 키가 한 세 배 정도 돼요.
막 얘 크더라고.
음, 엄청 크다고 그러대, 천사들이.
예. 그래서 네 옆으로 오고 내 옆으로 가면 옆으로 따라오고 저쪽 옆으로 가면 옆으로 따라오고 그러는 거야.
음, 음, 집사님 수호천사야. 음, 음, 그래, 그래.
계속 따라다니면서 나를 갖다가 호위해 주는 거야. 막 그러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호위천사, 수호천사.
꿈에서도 야 목사님.
아, 얼마 좋아. 응,
그래서 아, 내 옆에서 항상 있, 있구나.
응, 응, 항상 있지.
아, 그런 거 보니까 막 꿈에서 이렇게 딱 용기가 나더라고요. 보니까 있죠.
아멘. 응,
그래서 그분이 누군지 몰라도 내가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아, 남에는 불쌍해가지고 내가 눈물 척 흘리면서 얘기하니까 그분도 미안한지 그냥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더라고요.
응.
내가 아 내가 옛 모습이 나오는구나. 내 나이 나이 속에서도 그런 모습이 죄 죄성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딱 깨보니까 나도 이러면 안 되는데.
다, 다 있지. 왜 없어. 끝까지. 응, 응.
<laughs> 그래서
엘리야도 하늘에서 불을 내렸지만, 뭐, 하나님이 내려준 거지만, 그래도 로뎀나무. 아니, 바알 제사장 팔백오십 명을 죽였는데도, 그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죽인다는 말 한마디에 겁먹어갖고 도망가잖아요.
예,
그것이 인간이요.
예, 그러기 때문에 그게 나 옆에서 이렇게 큰 남자가 지켜주는 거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보니까.
별것 없어요. 네, 음, 음.
내가 남근에서 이렇게 힘으로 하면 있지. 뭐, 어찌, 어쩔 줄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분이 대화를 하고 나서 순종하던가요?
대화를 하고 나서 그냥, 예?
순종해?
그냥 거기 푹 숙이고 있더라고요.
음, 고개만 숙이고 있어.
어. 그냥, 그냥 거기 끄덕끄덕하고 막 있더라고, 그냥.
예, 우리, 음,
그리고 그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좀 깼어요, 막.
음, 영적인 현실이야.
예.
영적인 현실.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미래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
주님이.
아, 그런 거 봐요.
어, 어차피 모르겠어요. 주님이 이제 저는 이제 그 음, 이렇게 치유 사역자로 이제 주님의 은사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교회가 잘 이렇게 이제 발전이 돼가면은 이제 그 어차피 저는 많이 외부로 돌 거야. 외부로.
그래서 그 영혼들을 이렇게 좀 생각을 했지.
네, 집사님이 어, 제일 이제 깨어나 줄 수 있는 분이 집사님 위치요.
이렇게. 예. 어, 그, 그러니까 그분이 참말로 이렇게 좀 젊더라고요. 젊은데 나보다 더 젊은데 막 그래서 나를 갖다 막, 막 삿대질하고 아, 그래서 막, 막 가슴이 막 어, 나도 막 이렇게 딱 같이 대들고 싶었는데 막 그걸 다 피해서 내가 나온 거예요.
어, 공, 공격하는 거지. 어,
막 화장실로.
예, 잘 피하신 거죠. 그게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그, 그, 그 영적인 우리가 그 파워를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축사를 해버려야 돼. 축사를 빨리 그냥 내가 당하지 말고 저거 마귀다 그러면 바로 그냥 축사로 야고보서에 너희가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죠.
그러면 피하리라 했으니까 뭐 따지고 말 것이 없어. 저거 우리가 악한 영과의 싸움이니까.
그렇죠.
그래 이, 이, 이 한국 사람들이 지금 좌파 교회도 지금 좌파교회 우파교회로 갈라놔가지고 어, 경상도 애들은 전부 지금도 박근혜야. <laughs> 지금도 박근혜 파요. <laughs> 그러고서 문재인은 죽일 놈이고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고 가슴 아프다 그래 크리스천들도.
어.
그래서 내가 아 내가 그래서 장본에 에, 아니 세상에 국민의 오십 퍼센트 넘는 국민들이 찍어줬는데 그럼 다 빨갱이요?
뭐 가슴 아프고 뭐가 가슴 아파. 주님만 의지하면 되죠.
참 나 이상한 사람들이야. 그 논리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위로받고 싶고 어, 살기 싶고 한국 떠나고 싶다고 그러죠. 세상에 하나님의 무슨 예수님이 뭐 핫바지요? 바지 저고리요? 그 능력이 없으셔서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웠겠어요? 그 참 사람들이 이게 마귀한테 그냥 순간 당해본다니까. 이게 지역 색깔이 그 오랫동안 그 마귀가 그걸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마귀한테 이렇게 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순종하고 살아야 돼.
깨어서 기했어야 돼. 아, 깨. 주님이 정치가들을 놓고 정치를 잘하도록 기도하라고 그랬어.
기도해줘야죠.
그를 축복하고 기도해줘야 너희들이 평탄하다고 그랬어. 그런데 오히려 원망하고 저주하고 저것들이 되면 나라 망한다고 생각하니까 그 프리퀀시가 망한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그 집안이 안 되는 거야. 그쵸?
<laughs> 그렇죠.
근데 나머지 국민의 오십 퍼센트는 문재인이가 더 잘 되고 더 열심히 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들은 또 그렇게 발전하는 거야.
더 기도해야지. 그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해줄 것은 기도뿐이 없, 없, 없어요.
아, 더 기도하는 거야. 그렇게 하라고 그랬지. 언제 미워하라고 그랬어. 기도가 최고예요.
해보니까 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쉽게 말하면 우파들은 지들은 뭐 이 자기들 정권 권력 뺏겼다 이제 그것이 이제 밑에 깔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하, 그러니까 그, 그 무슨 말이야. 그것도 권력에 대한 욕심이지. 은연중에 있는 정치 그 지역 색깔이란 말이에요. 뭐 기억 그걸 뛰어넘, 뛰어넘지 못하고 그걸 계속 씹어대. 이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요. 예수쟁이들도 그래.
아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내가 그랬어. 아, 그건 아니라고. 내가 아주 장문의 편지를 써가지고 내가 오늘 올렸는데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순간 나도 넘어가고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넘어가지 않게, 않기 위해서, 그래서, 예, 그래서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예, 아니라고 말씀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아, 말씀을 알아야지.
예, 말씀의 검이라고 그러죠. 예, 말씀의 검.
예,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넘어가지, 이단에 넘어가지 않고, 어, 그러는 거죠.
예. 예수님은 그렇게 적이 공격을 했을 때 그들과 대적을 안 하고 십자가로 포용을 했어요. 십자가로 수용을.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다 이루었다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루려면은 십자가를 져야 돼. 이것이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무능해서 그랬겠어요? 우리의 영원한 죄를 씻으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천국문을 열어주시려고. 우리한테 양자의 영, 우리 영원한 축복의 문을 열으시려고 주님이 그 마귀들의 모든 공격을 다 몸으로, 십자가를 몸으로 육탄전으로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대적하지 않고 육탄전으로 자기 몸으로 생명으로 받아가지고 대적을 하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우리가 막 정의롭다고 이렇게 떠드는 것이 아니라, 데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예수님처럼 받아들여서 십자가에서 승화를 시켜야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뭐, 아니, 우리 주님이 뭐 우리 기도 안 들으실 분 같으면요 다 뛰어나가겠죠. 근데
그렇죠. 응.
그게 믿음에 관한 문제예요. 결국은 성경에 관한 문제고 믿음에 관한 문제고, 그리고 지금 뭐 문재인이가 돼서 나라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이 정신병자들이 있어. 정신병자들이 있다니까요.
그럴 때는 기도해야 돼.
신기해. 얼마나 그게 마귀한테 찌들어서 세뇌받았고, 세뇌받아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고 앉았으니, 아이고, 지금 어쨌든 간에 뭐 그래요. 이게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그, 그런 문제들이 이게 자기가 정의롭다고 할 때가 위험한 거예요. 저도 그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내외를 꿈에서 보니까 있죠. 정말 인간은 너무 나약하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아이, 너무 나약하고.
마귀는 영적인 존재고 우리는 육을 갖고 있어가지고 육과 혼이 있어.
아, 옆에서 내가 괴로우니까 막 옆에서 있는 남자가 막 어쩔, 어쩔 줄 모르는 거야. 막 이렇게 같이 막, 막 나를 쳐다보고만 있는 거야 이렇게. 아니 그래서 아.
이제 그러고 끝났어요, 꿈이?
근데 그렇게 끝났어요 목사님.
음, 할렐루야. 어쨌든 간에 이기신 거야.
그렇게 하고 딱 깼어요.
놀랍게, 음, 천사도 보게 하시고, 예, 미래 교회도 봤네, 집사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교회가 아담하더라고요. 와.
내가 이제 주님 이거 팔아주시면 내가 땅을 살라고 그래요. 땅.
그 보니까 이제 땅을 사서 그 진 것 같아요.
땅을 사야 돼.
진, 졌어요.
예, 땅을 사야 돼.
이렇게 졌는데 오 이렇게 보니까 화장실이 이렇게 조금 떨어져 있더라고요.
예, 땅을 사야 돼.
이렇게.
어,
그래서 아 나, 나는 그냥 화장실 봉사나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나 화장실로 뛰어가서 싸우기 싫어가지고 그냥 했다 싶어가지고 그냥.
음, 음.
근데
어쨌든 놀라우신 주님의 또 꿈을 주셔서 음, 감사하시고 또 주님이 정말 그 영적인 현실. 나는 어젯밤에요 자다가 막 이거 끼고 잤잖아. 파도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그래?
파도 소리 자다가. 아니 뭐 파도 소리야 자다가. 아 우리 동네가 무슨 논밭인데 파도 소리가 어딨어요.
오. 예, 예.
자다가 막 파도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리고 또 그래갖고 깼어요. 근데 또 자다가 또 막 그 비행접시 같은 것이 막 시끄럽게 막 주변에 있는 것 같이 뭔가 굉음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깨고. 아, 나 어젯밤에 아주 그냥 얼마나 그냥 별의별 데가 화장실을 화장실대로 가고. 이게 확실히 아픈 사람들은 이 신장 방광이 안 좋아요. 그러면 이것이 와갖고 계속 가게 되더라고 보면. 지은이 때도 그랬는데 되게 아픈 사람들 보면 안수해 보면 나서 그날 밤 내가 홍역을 치른다니까.
야, 우리 정민 씨는 이게 이제 그때는 이게 거의 다 나갔었잖아요.
나왔죠.
이제 다시 이제 다리도 다시 아파가지고 이제 막 다리가 아파 아프다고 저리고 저리고 저려가지고.
예. 예. 그것이 허리에서 그 허리에서 잡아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귀한 줄을 모른다니까요, 집사님. 내가 대가를 치러서 이 은사를 받아야 귀한 줄 알아. 그리고 그것을 우리 그 나의 신학교 동기잖아요, 이분이. 이분은 이게 제가 이제 어떻게 이렇게 받은 것도 알고 이제 내 은사를 인정하기 때문에 이제 본인도 이제 불사역자고 본인도 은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눈이 열리지 않은 이상은 이, 이게 이게 소통이 안 돼, 집사님.
그래가지고 내가 지옥, 지옥 간증을 보내줬어요.
네.
언니 나한테 이거 보내지 마. 나 안 볼 거야. 그러더라고.
음, 보든지 안 보든지
<laughs> 보든지 안 보든지 네가 알아서 해.
보면 복일 것이고.
그래, 그랬더니 응.
그 원래 그런 게 그게 그렇다니까요, 집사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집사님의 귀한 또 꿈의 간증, 또 현실적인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크리스천이 가져야 될 성경적인 정치적 자세에 대해서 어, 논했습니다. 어, 주여, 우리나라 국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어, 문재인 정부나 현 정권의 모든 인사들이 주여 이 나라가 주님의 뜻대로 어, 강성하고 번성하고 또 약한 나라들을 섬기며 보호하며 그들을 축복하는 그런 대제사장의 나라로서 쓰임받는 귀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또 만나요. 할렐루야.
그래 우리 여기.